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일본 세나의 노아가 등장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진짜 일본 세나는 요즘에 한국 세나보다 조금 더 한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완전 지금 밸런스가 조금 파괴가 되었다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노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밸런스를 거의 뭐 파괴 수준으로 만들어 놔가지고, 지금 이제 그 일본 세나 기준으로 천상계에서 그냥 40짜리로 쓰는데도 그냥 <laughs> 천상계에서 유지를 하더라고. 그만큼 진짜 되게 좋게 나왔는데 어떻게 좋게 나왔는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패시브가 조금 복잡해요. 그러니까 얘 일반 공격 자체는 그렇게까지 막 초대박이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패시브가 조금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제 자신에 대한 데미지 면역이 이제 6턴이 되어 있고요. 모든 공격에 대한 추가 공격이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데미지 면역이기 때문에 데미지를 거의 뭐 생존기는 진짜 넘사벽이죠. 거기에다가 이제 공격할 때마다 이제 속공이 붙기 때문에 굳이 뭐 속공을 착용하지 않더라도 계속해서 이제 뭐 이득을 챙기실 수가 있는 거고, 자신의 1회 공격에 대한 최대 HP 30%에 넘는 공격을 받게 되면 그 데미지가 HP 30%까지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이게 체력 브레이크보다 한 단계 더 윗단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데미지 입더라도 그 데미지가 HP 30%까지 줄어들기 때문에 실제로 받는 데미지는 상당히 이제 줄어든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것 때문인지 그 40짜리 쓰더라도 크게 뭐 문제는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생존력 자체가 워낙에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거기에다가 이제 HP 30% 이하가 되게 되면 신체 강화 더블이라는 효과를 받게 됩니다. 근데 이 신체 강화 더블 효과가 뭐냐면은 최대 HP를 다시 100%로 회복을 하게 되고요. 6턴간 크리티컬 커트 효과가 발동을 하게 됩니다. 이 크리티컬 커트 효과가 대박인데, 크리티컬 커트 효과는 효과가 유지되는 동안 받는 모든 크리티컬 데미지가 0으로 만들어 버려요. 단 고정 데미지는 적용되지는 않지만, 아무튼 간에 원래 그 세븐나이츠 하면은 크리티컬 데미지가 되게 많이 중요하잖아요. 그 데미지를 이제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프레이야의 그 화려한 그 치명타 공격으로 이렇게 한 방에 다 터뜨릴 때 그 쾌감이 있잖아요. 얘는 얘한테 공격을 해봤자 크리티컬 커트가 되면은 데미지가 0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친 패시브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고, 거기에 이제 일반 공격에 1500의 피격 효과가 적용이 되는데, 이 피격 효과는 뭐냐면 대상에 적용된 모든 방어 효과에 대한 면역을 무시하고 데미지를 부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방어 효과가 있던 간에 그걸 무시하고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크리티컬 시, 그러니까 자신이 치명타를 터뜨렸을 때는 원기 일발 마법약 이라는 효과를 발생을 하는데, 이거는 자신의 최대 HP 30%를 회복하고 복수 면역을 또 2회를 부여합니다. <laughs> 안 그래도 얘는 속공이 계속해서 이제 붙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치명타로 이제 세팅을 한 다음에 계속해서 치명타를 하게 되면 HP도 회복하고 복수면역도 생기게 되고 자신은 이제 크리티컬 데미지 입어봤자 0으로 만들고, 그러니까 그냥 생존력이 얘는 그냥 절대 죽이지 말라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캐릭터 <laughs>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일본 세나가 진짜 밸런스가 되게 많이 붕괴됐다라는 걸 이 패시브를 통해서 또 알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으로 좀 공격 스킬로 넘어가서 적 4인에게 공격력 180%의 물리데미지 2에 입히고 급속 효과가 적용이 되면서 관통 효과, 그리고 대상의 방어력을 무시하고 대상의 이제 1500의 피격 효과가 적용이 되면서 턴간도 3턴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게 스킬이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공격 스킬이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여기에 진짜 가진 효과를 다 몰빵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각성기, 이제 변신을 하게 되면 자신의 HP를 모두 회복하고 스킬 강화 및 스킬 쿨 타임이 리셋이 됩니다. 그러니까 스킬이 조금 더 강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신에 대한 모든 데미지 면역과 반격 효과가 또 6턴간 부여가 돼요. 뭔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븐나이츠의 모든 좋은 효과는 다 때려박은 것 같아요. 다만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프를 해줄 수 있는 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일 딜러로서 사용이 되는 건데, 아무튼 간에 단일 딜러로서는 죽지도 않고 딜도 엄청나고 데미지도 안 입고 크리티컬 0으로 만들어버리고 크리티컬 터트리면 자기는 또 회복하고 복수면역 만들고, 그러니까 진짜 이게 말도 안 되는 그런 캐릭터를 일본 세나에 지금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 세나의 그 이제 게시판이나 그 댓글을 보면 반응이 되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캐릭터 자체가 너무 오버밸런스로 나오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투루도 나온 지도 사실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해서 이런 캐릭터로만 이제 출시가 되다 보니까 이제 지금 일본 세나 하시는 분들이 점점점 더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간에 이런 이제 미친 캐릭터로 나왔다라는 걸, 그래서 한국 세나가 오히려, 그러니까 일본 세나를 보면 한국 세나가 오히려 더 양반이구나. <laughs> 한국 세나는 그나마 좀 눈치라도 보거든요. <laughs> 얘는 눈치를 안 보는 것 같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이제 천상계를 보시게 되면은 아직 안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쓰시는 분들의 댓글을 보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한다든지, 지금 5위인가? 5위에 보면 이렇게 40짜리를 그냥 써요. 노아 40짜리를. <laughs> 어차피 40짜리 써도 안 죽으니까. <laughs> 천상계에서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세븐나이츠 일본 세나의 노아라는 캐릭터가 나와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